무너진 바벨탑이라는 말씀으로 성민교회 양은화 목사님께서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오늘의 우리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바벨탑을 쌓는 인간의 악한 야, 야망과 이익을 바라 바라보시는 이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하나님, 그리고 그 결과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 오늘의 본문의 말씀입니다. 바벨탑을 쌓은 동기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이 홍수 심판이 지난 후에 인간에게 흩어져서 흩어져서 번영을 축복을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다시 악해졌어요. 악해져서 교만해져 가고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교만이 어느 정도냐면은 이들을 이 말씀을 보면 그들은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시며 자신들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를 잊어가고 있는 교만이었다는 거예요. 잊었다. 잊어가고 있었어요. 탑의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서 재차 홍수 재앙을 면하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뭐라고 약속? 무지개 약속으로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거룩한 언약을 준, 줬지만은 이들은 까마득히 잊어버렸다는 거죠. 재차 홍수 재앙을 면하겠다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불신하는 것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불신하게 됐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싫었어요. 자기들이 뭔가를 해봐야 되겠다는. 왜? 그때는 많은 세월이 흘렀기 때문에 자기들이 하는 모든 것들이 넉넉해졌거든요. 자신들의 힘으로도 하나님을, 하나님이 없어도 할 수 있다는 하나님을 대적해 보내는 시도를 하게 되는 것이 지금 이 바벨탑 사건이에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영광을 빼앗아서 자신들에게 돌리게 하겠다고 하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그래서 근데 이 바벨탑이 무너지는 이유가 뭐였습니까? 우리가 영어 성경을 보면은 우리가 하자라는 이 말이 단어가 세 번 나와요. 오늘은 여기에서는 성경부장입니다. 삼 절 보면 뭐라고 나오냐? 우리가 진흙을 구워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그래요. 그리고 사 절에 가서는 우리가 성을 세우고 성 안에 하늘에까지 닿을 탑을 쌓자. 그리고 우리의 이름을 내고 흩어지지 말자. 그런 거예요. 자, 이름을 내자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영광을 위해 살아야 하는 목적은 망각하고 자기들의 명예를 위해 살고자 하는 인본주의 신앙으로 돌아가 버렸다. 인간의 생각으로 돌아가 버렸어요. 인간의 명예욕을 표현한 대표적인 말을 오늘 주고 있습니다. 말씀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명예욕, 즉 유명해지는 욕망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명예 자체에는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도 권위를 갖고 살아야죠. 위대하게. 그거는 나쁜 건 아니에요. 문제는 아니에요. 문제는 아니지만은 이들은 뭐입니까? 문제가 누구나 명예욕 갖는 문제는 아니지만은 다만 명예욕에 잡혀서 집착하여서 나머지 하나님을 대적하는 실질적 행위를 이들이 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실로 어리석은 인간의 모습이죠. 우리는 안 할 것 같지만 우리도 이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가 어떤 바벨탑을 쌓고 있는가를 점검하는 시간이 돼야 돼요. 그리고 회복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자, 오늘 우리는 오늘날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는 시간 가운데서 나의 욕망을 위하여서 하나님을 향한 바벨탑을 쌓고 있지는 않는가 이거예요.
점검하는 시간이 되고 점검해야 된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혹시 나의 모습에서 누가 더 크냐고 다투는 주님의 제자들의 모습을 보이지 않느냐. 나는 누구보다 더 높아지고 싶고 누구보다 더 나은 다스리는 자가 되지 않겠느냐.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 그랬잖아요. 제자들이 누가 크느냐. 예수님 하나님 앞에서 누가 더 크느냐. 다투는 모습들을 보면서 얼마나 어리석은 행동들을 합니까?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은 하나님이란 말을 한 번도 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나오지도 않아요. 인간의 교만과 불신을 뜻하는 말을만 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바벨탑의 동기도 불신앙입니다. 그리고 방법도 불신앙이었어요. 그리고 결과도 불신앙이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불신앙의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은 그러나 관찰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항상 떠나지 않고 보살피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 여호와께서 인생들이 쌓은 성과 대를 보시려고 강림하셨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사람이 하는 모든 생각과 의도는 하나님의 관찰의 대상에서 제외될 수 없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절대 우리가 하나님을 벗어나서는 살아갈 수 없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반역을 결코 묵과하시지는 않습니다. 그냥 보아 넘어가지는 절대 않으신다니까. 그러나 인간의 모든 일은 하나님의 법정에서 그 행한 대로 심판을 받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새김질합니다. 오늘 이 본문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힘을 주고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간을 갖게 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당신의 사랑을 거부하고 힘으로 맞서려 하는 것을 결코 두고 보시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분의 인간의 단결된 힘의 위험을 느끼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없다. 내가 할 수 있다. 하나님 모든 거 할 수 있다고 자기들이 자부하지만 그건 아니다는 거죠. 아직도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요. 세상 끝날까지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며 사랑한다고 하나님이 선언하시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인간의 단결됨을 느끼는 것 가운데서 그렇지 않다면 그분은 우리가 멸망의 길로 치닫도록 그냥 내버려 두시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절대 내버려 두지 않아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은 그냥 내버려 두지 않아요. 기다리다가 기다리시다가 참고 오래 참고 기다리시다가 그러므로 우리의 교만한 마음에 하나님께서 채찍질을 가하시고 우리를 거꾸로 뜨리는 데는 실망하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뭔가 잘못했구나. 얼른 깨닫고 하나님 의지하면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그것은 아직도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다는 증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음.
그 증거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바벨탑을 쌓은 결과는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바벨탑은 인간의 치밀한 계획과 건축 재료로 건립된 탑을 쌓겠다고 쌓기 시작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계획적이고도 견고한 바벨탑이 왜 무너져야 하는데에 우리는 초점을 두고 보아야 된다. 왜 무너집니까? 견고하게 다 준비를 해서 바벨탑을 쌓는데 모든 인간들이 모두 단합하여 목적을 이루게 노력을 했어요. 얼마나 노력했습니까? 오늘 우리가 잘못된 단체는 얼마나 단체 연합이 잘 됩니까? 그냥 데모를 하는데도 얼마나 열심히 잘합니까? 근데 이것은 결국 이에 노력했지만 결과는 아무것도 없이 무너져 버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오히려 그들의 의도는 반대로 땅에서 흩어지는 게 되었다는 사실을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그 흩어지는 방법 속에서 또 다시 한번 하나님 뭐를 혼잡하게 했습니까? 언어를 혼잡하게 하셔서 그들을 흩어버렸다. 우리가 모여서 계획하고 모성을 이루는 것이 있을지라도 이들은 스스로 분쟁하고 흩어지도록 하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분쟁을 일으킨다. 결국 인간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대적을 했지만은 오히려 하나님의 징계만 받았다고 하지만은 인간은 그 죄성으로 인해서 한없이 고마, 고요, 교만해지려고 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냥 두면 교만해질 수밖에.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다. 내가 하고 있다. 나는 할, 한다는 이야기를 갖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눈으로 현실로 보는 이 세상에서 얼마나 많은 걸 바라봅니까? 근데 그것이 강한 집단인 것 같고 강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지만은 결국은 마지막 심판의 결과는 하나님의 판단에 있다는 거예요. 심판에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하나님의 경고예요.
영원한 형벌이 있는 있게 하신다는 거죠. 있을 뿐이에요. 하나님의 강권하신 은혜 역시 은혜에 즉시 우리는 굴복하지 않는다면, 회개하지 않으면 준엄한 징계가 매례를 맞게 되리라는 경고의 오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그 반역하는 자에게 진노하사 형벌을 가하시면서 돌이키시길 바라고 계셔요. 근데도 안 하잖아요. 그래서 흩어버리는 흩어. 그래서 우리가 이 바벨탑을 통해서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월 첫 한 주를 시작하지만은 우리 인간에게는 한계 의식을 느낄 줄 알아야 된다. 인간은 유연하고 불완전하며 무능하기 때문에 인간이 하는 모든 일에는 언제나 한계가 있어요. 다 할 것 같지만은 한계가 있어 부딪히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 백성들은 자신이 한계를 느꼈을 때 돌아서면 돼. 그러므로 인간의 자신이 하는 모든 일에 느낄 줄 알아야 된다. 돌아서. 돌아설 줄 아는 자가 정말 지혜로운 자고 하나님이 사랑을 받는 자라는 거죠. 곧 한 인간과 하나님을 구분하는 분명한 경계선이 있다는 거죠. 우리에게는. 인간이 이 한계선을 초월하려고 할 때 거기에는 언제나 바벨탑의 비극이 있을 뿐이에요. 우리가 뭔가 초월해서 하나님을 그냥 안 계신 것 같은 상황이 있을 때 그거에는 인생도 모든 하는 일도 비극이 있을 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첫 발자국을 잘못 들었을지라도 마지막 발자국에서 한계를 느끼고 돌아설 줄 아는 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거룩한 백성이라는 사실을 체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인간은 하나님이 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근데 아담이, 원래 우리가 아담이 아름다운 동산을 줬지만은 하나님처럼 된다고 하려고 했을 때 타락의 함정에 빠졌던 것을 우리가 봅니다. 그래서 그 죄가 우리에게도 흘러가고 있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보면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보다는 절대 높아질 수 없고 내가 아무리 단체를 많이 가지고 거느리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보다는 절대 높아질 수 없다는 사실. 근데 순간적 하나님이 자기를 다스리고 있다는 사실을 망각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타락했을 때예요. 타락해서 함정에 빠졌을 때는 그걸 느끼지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오직 믿음의 탑을 쌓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자, 우리가 현대문명의 구원의 길은 인간의 표가 되어야 돼요. 구원의 길은 뭡니까? 우리가 우리 힘으로 우리를 위하여 하자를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뭐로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바꾸는 길밖에 없다는 것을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생각을 바꾸고 우리가 입으로 말하는 모든 말들을 바꾸고 우리가 삶 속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생활을 바꿨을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중심으로 우리는 믿음이 성장돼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소망을 주셨으니 그 소망을 바라보면서 사랑의 탑을, 하나님의 사랑의 탑을 쌓아가는 인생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이 탑을 중심으로 기도할 때요. 이 십자가 중심으로 믿음, 소망, 사랑의 탑의 중심으로 기도할 때만이 하나님이 우리의 일에 참여하시고 개입하시고 도와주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인간의 지혜나 명예나 어떤 모임도 하나님을 떠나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걸 하면서 하나님이 있는 것 같다면서 자기가 무엇을 하려고 합니까? 이것이 인간의 교만입니다. 교만. 교만은 패망의 선봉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잠언 십육 장 십팔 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인류는 점점 불행해집니다. 누군가 그걸 바라봤을 때 나는 지금 바벨탑을 쌓는 곳에 동참을 하는 자인가? 아니면 바벨탑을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사랑에 인간의 오직 믿음의 탑을 쌓고 있는가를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인간들이 허영의 바벨탑을 쓴 노력을 그대로 두고 보시지 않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절대로 그냥 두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계획의 중심에 언제나 하나님을 모셔드려야 하겠습니다. 모셔드려야. 모든 계획을 하나님과 계획하고 모든 결산도 하나님과 함께 결산할 줄 아는 신앙인이 되어야 된다. 불을 향한 도전, 개인의 영달을 위한 인본주의 같은 바벨탑을 주의가 만연한 이 세상 팽팽 팽창 평창 되어가고 있습니다. 주님의 재림하시는 날에 다 무너져요. 그날은 마지막 우리가 지금은 모르겠죠. 그러나 소망이 있는 자는 이 소망을 갖고 살기 때문에 마지막 날에도 우리는 할렐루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부활의 승리의 공처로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불신앙은 언제나 개인의 영달을 위한 탑을 쌓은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탑을 쌓지 마시고 혹시나 인생 살아간데 마음의 탑, 사랑의 탑을 쌓아서 성도가 살아가는 삶 속에 하나님의 삶 현장에, 체험의 현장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이 영광만 나타내게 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명예가 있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누구에나 존귀한 자가 되게 되라고 하나님 말씀하셨고 위대한 자로서 각 재능을 주셔서 당당하게 행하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능력도 지혜도 지식도 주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지혜 명예는 어떤 모임에 하나님을 떠나서는 하나님이 없는 모든 것들은 멸망의 길을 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홍수의 심판으로 다 죄악을 면하시고 무지개 약속으로 다시 한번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그 언약을 내려줬지만은 다시 한번 인간은 또 모습으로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자기 힘으로 뭔가 하려고 애쓰는 이 바벨탑을 쌓는 이들이 보는 결과를, 그 원인이 뭐였습니까? 자기 이름을 내는 것이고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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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다는 모든 것들 이름을 내는 것이었습니다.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혹시나 하나님이 아니고 우리가 무엇을 하겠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있거든 하나님 돌아서서 회개의 영을 허락하여 주시고 회개하여서 참된 하나님의 진리에 거룩한 나라 백성으로 왕같은 제사장으로 그 소망 가지고 살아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증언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이 새 힘을 얻게 하시고 새로운 곳으로 공급을 받아서 더욱더 힘찬 거룩한 나라 확장을 위해서 우리가 사용되고 있음을 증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리고 감사드리며 살아 역사하시고 함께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였습니다.
아멘.